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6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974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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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여러분, 요즘은 바지나 치마나 팬티에는 고무밴드를 넣어서 허리 부분을 만들죠. 그래서 그 넓은 천 안쪽에 아주 많은 얇은 고무줄들을 많이 넣어서 만든 밴드이기 때문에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이제 그런 고무밴드가 나오기 전에는 검정 고무줄을 바지나 또 치마나 팬티에 넣어서 만들었죠. 근데 그 검정 고무줄이라는 것이 이제 처음에는 탄력성이 좀 있다가 점점 이제 늘어납니다. 그러다가는 이제 검정 고무줄이 잘 삭습니다. 그러면 어느 날 갑자기 그게 끊어지는 거죠. 가만히 서 있는데 뭔가 허리에 신호가 옵니다. 무장해제가 된 것 같이 신호가 오죠.
입었던 바지가 치마나 또 치마가 팬티가 스르륵 내려갑니다. 그때 당혹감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앉아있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나면 좀 낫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서 있는데 혹은 달리기를 하는데 고무줄이 끊어지면 그걸 움켜쥐고 뛰는 그 광경, 그 다음에 벌어질 일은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마치 고무줄이 끊어진 상황처럼 또는 하늘에 날리고 있는 연의 줄이 끊어진 것 같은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사야에게 닥친 새로운 상황과 변화가 그런 것입니다. 본문 1절에 나오는 웃시야 왕은 유다의 선한 왕이었습니다. 굉장히 잠재 능력이 있는 왕이었습니다. 솔로몬 이후 유다 왕으로서 유다 왕국을 국제적으로 그 위상을 높이고 아주 강력한 국가로 만든 그런 왕입니다. 경제적으로도 부강한, 정치적으로도 나라를 잘 다스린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초기에는 그렇게 모범적이었던 웃시야 왕이 나라가 부강해지자 교만해졌습니다. 역대하 26장 16절에 보면 웃시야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을 하려고 했습니다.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는 분향을 하려고 했죠. 그러자 제사장 아사랴가 뒤따라 가가지고 왕에게 분향하는 것은 왕이 할 바가 아닙니다. 그리고 왕이 이제 범죄하였으니 하나님께 영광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직언을 했어요. 그랬더니 웃시야가 그 말을 듣더니 화를 버럭 냈죠. 그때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쫓겨났고 결국 수년 동안 격리되어서 나병으로 죽게 된 것입니다. 웃시야 왕이 나라를 부강하게는 만들었지만 백성들의 신앙이나 가치관은 타락한 상태였습니다. 본문 6장이지 않습니까? 6장 앞 1장부터 5장까지, 이사야서 1장부터 5장까지를 보면 당시 사회 형편이 어땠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1장 2절 3절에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유다 땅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머리는 병들었고 마음은 피곤하였어요. 당시 지도자들은 패역했고 뇌물을 좋아했습니다. 하나님을 잊고 사람을 더 의지했어요.
2장 22절에 보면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쇠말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당시 유다의 여인들의 관심은 세상과 자기 자신에게만 있었어요. 온갖 세상의 아름다운 것으로 자기를 치장하는 그 일에만 애썼어요. 백성들은 탐욕과 환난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법을 버렸습니다. 영적으로 메말라 있었습니다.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그리고 허무한 것을 좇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이때 웃시야 왕이 죽었습니다. 1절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는 이 기록 말씀은 중요한 뜻이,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냥 BC 몇 년에, 주전 몇 년에 웃시야 왕이 죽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기록했을까요? 웃시야 왕의 죽음은 이사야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마치 연줄이 끊어진 것처럼 되어버린 일입니다. 사실 이사야는 웃시야 왕과 특별한 관계였습니다. 랍비 전승에 의하면 웃시야와 이사야는 사촌지간이라고 합니다. 웃시야가 나이 16살에 왕위에 즉위해서 50여 년간 유다를 통치했습니다. 이사야는 사촌이며 왕인 웃시야 왕에게 많은 기대를 했을 거예요. 많이 의지를 했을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웃시야가 처음에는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고 정치도 잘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웃시야 왕이 죽었습니다. 젊은 이사야에게 있어서 앞으로의 나라의 상황이 걱정스럽겠죠. 큰 힘이 되고 자기가 의지하던 왕, 의지하던 사촌이 죽었습니다. 나라의 위기가 어떻게 될지, 나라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어두워 보였던 거죠. 여러분, 이사야의 삶에 웃시야 왕의 죽음이 닥친 것처럼 우리 삶에도 그런 때가 있습니다. 반갑지 않는 손님이 밤에 밤늦게 찾아오듯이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이 우리 삶에 들이닥칩니다. 우리에게 찾아온 그 반갑지 않은 손님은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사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를 두려움으로 밀어버리는 어떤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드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것이 마구 흔들리고, 믿었던 것이 순식간에 무너지고, 믿고 붙잡았던 것, 그것이 사라질 때가 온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겨울철에 승용차나 버스를 타고 가다 보면 밖의 온도가 차갑고 실내 온도가 따뜻할 때, 그래서 실내에 있는 습기로 인해서 창문에 김이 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적절한 기상 조건과 알맞은 습도, 그리고 실내외에 적당한 기온차가 있으면 창문에 김이 서립니다. 이 김서림 현상이죠. 토미 틴이라는 기독교 작가가 쓴 갓캐처스라는 책에서 이런 김서림 원리를 설명하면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이런 김서림 현상과 같은 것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평상시에는 나타나지만 온도 조건이 형성이 되면 김이 서리듯이 어떤 영적 상황이 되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영적 김서림 현상을 경험한 이사야의 이야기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외부 온도와 내부 온도, 외부 상황과 그 이사야의 안에 내면의 그 심리의 온도가 극심한 차이를 보이면서 영적 김서림 현상이 생긴 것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는 성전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1절부터 4절까지의 내용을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면, 이사야가 성전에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셨고 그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하나님 위쪽에는 스랍들이라고 하는 천사들이 서 있었는데 각 그 스랍들마다 각각 날개가 6개가 있었습니다. 2개는 얼굴을 가리고 있었고 2개는 발을 가리고 있었고 2개는 날개짓을 하면서 날아다녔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서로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여호와시여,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스랍들이 그렇게 내는 소리 때문에 성전의 문지방이 막 흔들리고 그리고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찬 모습을 이사야가 보았습니다. 영적 김서림 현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믿고 의지하던 왕이 죽자 이사야는 거룩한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을 보았다고 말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이사야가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셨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의 왕, 세상의 힘, 세상의 능력을 믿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도록 상황을 만들어 가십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해방시키셔서 모세로 하여금 끌고 나가게 하셨죠. 광야로.
그런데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쫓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바다 앞으로 끌고 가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3장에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바다가 아닌 블레셋이 거주하는 땅으로 가면 가나안 땅이 더 가까운데도 하나님이 홍해바다 앞으로 끌고 가셨어요. 그 내용을 보면 왜 그렇게 하셨느냐 하면 첫 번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로 살다가 전쟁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전쟁을 잘해요. 그러니까 그 땅을 지나가려면 전쟁을 해야 되는데 전쟁하면 다 죽는 거죠. 그러니까 그곳으로 데려가지 않으시고 홍해바다 앞으로 끌고 가셨어요. 그러면 홍해바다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그렇게 끌고 가셨느냐? 홍해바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경험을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홍해바다 앞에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예요. 하나는 하나님 원망하다가 바로 군대 앞에 죽든지 군대들에게, 아니면 홍해바다 앞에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하나님이 하시는 그 어떤 방법으로 홍해바다를 건너든지, 둘 중에 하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영적인 김서림 현상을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가실 때 빨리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때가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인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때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웃시야 왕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세상의 힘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여러분, 닭이 모이를 먹고 그리고 물을 먹을 때 어떻게 먹는지 아시죠? 물 한 모금 마시고 하늘을 쳐다봅니다. 그래 물이 넘어가요. 닭의 구조상 물을 그냥 부리로 찍어가지고는 그냥 스스로 삼킬 수 없으니까 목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봐야 물이 넘어가는 거예요. 신앙인은 영적인 닭과 같아야 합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고서 하늘을 쳐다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육안, 즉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눈, 우리의 영의 눈을 떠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던 것이 사라질 때, 기초가 흔들릴 그때가 곧 하나님을 바라볼 때입니다. 해바라기가 오직 해만 바라본다고 해서 해바라기인 것처럼 신앙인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나님 바라기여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바라기가 되어서 하나님께로부터 위로를 얻고, 하나님께로부터 도움을 받고, 하나님께로부터 힘을 얻고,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하나님께로부터 능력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웃시야 왕이 죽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살아오는 동안 큰 고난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신앙 체험을 못한 것, 그런 것 아닙니까? 그동안 그냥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붙잡지 않았던 것, 그런 건 아닙니까? 여러분, 믿고 있는 구석이 있어서 하나님을 소홀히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무슨 일이 생기면 하나님보다 사람이 먼저 떠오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것 아닙니까? 내 의지와 신념과 열정과 건강과 내 부지런함을 가지고 살아가면 다 된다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건 아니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간절함이 없는 안일함, 문제의식이 별로 없는 마음, 사람을 더 믿는 마음, 근거 없는 자신감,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데 걸림돌이 되고 멀어지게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웃시야예요. 우리 안에 이런 것들을 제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두 임금을 섬길 수 없습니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이사야는 자기가 믿고 의지하고 힘이 되었던 왕이 죽고 나서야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었어요. 우리 안에 육신의 왕이 죽어야 영이신 왕이 보입니다. 우리 안에 세상의 왕이 죽어야 하늘에 계신 왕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나를 도우시는 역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내 안에 웃시야 왕을 장례를 치러야 합니다. 내 생각과 내 이상, 내 방법을 내어버릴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손을 움직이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는 말씀이 같은 이와 같은 맥락이죠. 자아를 버리고 야망을 포기하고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주로 모심으로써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 앞에 다 온전히 내려놓을 때 비로소 주님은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이사야는 웃시야가 죽던 해에 성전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을 때 땅의 왕은 죽었지만 하늘의 왕은 여전히 살아계심을 깨달았습니다. 하늘에 계신 왕이신 하나님은 변함없이 보좌에 앉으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셨습니다.
이사야는 믿었던 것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붙잡고 있던 세상의 힘을 놓치고 나서야, 기대고 있었던 인간의 능력이 사라지고 나서야 비로소 자신의 모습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기 전에 볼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사야는 웃시야 왕에 대한 기대가 없어지고 나서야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았고 자신이 얼마나 부정한 사람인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거룩한 자리에 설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거룩한 하나님의 환상을 보면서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알게 되었고 자신이 얼마나 무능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자기 자신을 똑바로 직면하게 됐을 때 그는 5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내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이사야뿐만 아니라 성경에 등장하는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 자신이 죄를 짓고 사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인정하고 고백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가 부정한 사람이라는 것, 우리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고백하며 죄를 고백하며 회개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고 제일 중요하다는 것, 그걸 깨달아야 합니다. 언제나 이것이 첫 번이고 중요한 것입니다. 마르틴 로이드 존스는 현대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은 회개라고 주장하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회개는 말씀 전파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대표적인 예가 요나의 설교를 듣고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를 하였고, 사도 베드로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설교할 때 사람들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며 마음의 찔림을 받고 3,000명의 사람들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현대교회는 회개의 의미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회개의 중요성과 죄의 심각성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가 절실히 요구되고 이를 위한 설교 또한 중요합니다. 오늘날 죄 때문에 애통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됩니까? 자기 죄를 깨닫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자기의 죄성으로 인해 탄식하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사야가 죄를 고백하고 죄인임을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용서해 주시며 정결하게 해 주셨습니다. 6절 7절입니다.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회개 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회개 후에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죄사함의 은혜를 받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8절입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범죄한 백성들에게 심판을 알리시기 위해 죄인인 이사야를 선지자로 삼으셨습니다. 부르셨어요. 이사야는 하나님의 부르시는 말씀을 듣고서 나를 보내소서라고 응답했습니다. 이사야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뵙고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생각했겠죠. 깨달았겠죠. 자신이 형편없는 존재인 것을 깨달은 뒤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필요로 하신다는 사실도 깨달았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걸 깨달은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이 아닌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그는 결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자격 없는 죄인을 향한 부르심입니다. 자신의 부정함을 깨달은 이사야를 하나님께서는 제단 숯불로 정결하게 하시고 그에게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리하여 이사야는 하나님의 부르심, 즉 소명을 받게 된 것이고 그 다음 보내심, 즉 사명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격 없는 죄인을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시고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관심은 우리를 구원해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 그 다음 관심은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시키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어요. 그렇게 하시려고 우리가 타락하여 멸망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다시 구원하여 살리셔서 새 사람을 만드시고 사명을 맡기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사명을 맡기십니다. 만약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세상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도움만 받기를 원한다면 잘못된 기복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하며 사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교회는 사명을 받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을 발견하고 해야 할 일을 발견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걸 깨닫는 게 교회예요. 어떤 사명을 받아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발견하는 곳, 그것이 교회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그렇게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사람의 눈은 사람을 바라볼 때마다 얼마나 부자냐, 얼마나 높으냐, 얼마나 세냐, 얼마나 잘 나가냐, 얼마나 그가 붙잡고 있는 줄이 튼튼하냐, 이런 것만 보죠. 하나님의 눈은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십니다. 그의 마음에 무엇을 두고 살아가느냐, 또 그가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느냐, 무엇을 좇아 살고 있느냐, 그의 인생의 목적을 무엇으로 삼고 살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고 있느냐, 그걸 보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관심이에요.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계획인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평범하지 않은 어떤 사건이 일어났습니까? 실망할 일이 생겼습니까? 불안을 느끼십니까? 질병 때문에 앞이 캄캄해졌습니까? 문제나 위기를 만났습니까? 그때가 하나님 앞에 자신을 새롭게 발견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입니다. 그때가 하나님께서 진정한 우리의 왕이심을 깨닫고 인정하고 그 왕이신 하나님의 도움을 체험하고 왕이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기적을 체험할 기회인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체험하며 하나님께서 왜 나를 부르셨는지, 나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탁하시는 바로 그 일에 대해서 기꺼이 예라고 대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부족하지만 저를 보내십시오. 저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해보겠습니다. 감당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이 세상에서 사명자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살아가면서 당혹스러운 일들을 만나고 낙심되는 일들을 만나고 절망스러운 일들을 만나며 우리의 믿었던 것이 다 흔들리고 그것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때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그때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그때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왜 우리를 부르시고 왜 은혜를 베푸신지를 깨달아 이 땅에서 각각에게 맡겨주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당당한 사명자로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믿었던 것이 사라질 때, 갑작스런 문제와 위기가 닥쳤을 때, 그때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입니다. 그때 자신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명자로 살아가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깨닫고 또한 사명자로 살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삶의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